실리안, 내가 아무 대책도 없이 기다릴 줄 알았더냐?
슈에리트!
그래서 넌 왕의 자격이 없다는 거다. 네 애비처럼 말이지.
네 놈은 왕이 아니다!
아니, 나야말로 진정한 루테란의 왕이다!
검을 내려놔라, 슈에리트. 이제 끝이다.
어영켜라!
이건 악마의 힘! 영혼을 팔았구나, 슈에리트!
팔아? 아니, 실리안, 이 힘은 내 것이다. 나는 악마조차 지배할 수 있다. <laughs> 이제 이걸로 드디어 왕이 네 놈이 있었군. 실리안을 따르기에는 그 실력이 아깝구나. 어떠냐? 진정한 루테란의 왕에게 충성하겠느냐? 그래, 멍청한 실리안과 운명을 같이 하겠다는 거냐? 그렇다면 내게 남은 건 죽음뿐이다! 안 돼! 루테란이 내 손 안에. 나는 왕이...
실리안!
<laughs> 그 슈헤리트를 쓰러뜨리다니 대단하군요.
가만! 게이트를 열어라!
이런, 성격이 급하시네요. 자, 기다리시던 무대입니다, 발타님.
저 악마는 대체...
검의 주인이 저런 꼴이라니. 어떻게 된 거냐, 카마인?
노여움을 푸시죠, 발타님. 아직 다른 여흥거리가 있습니다. 슈헤리트를 죽인 녀석이니 제법 재미있을 겁니다.
마음에 들진 않지만. 뭐 좋다. 대신 이번에도 방해하면 가만두지 않겠다.
알겠습니다. 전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그래, 루테란이 그랬던 것처럼. <laughs> 제법 버티는구나. 하지만 이제 장난은 끝이다.
멈춰라! 네 상대는 나다!
패자의 검, 이제야 제대로 싸워볼 수 있겠군.
실리안!
죽어라! 테란, 접종 주제에 널 방해하다니!
실리안!
조금 부족했나?
마수 군단장을 상대로 이 정도의 위력이라니. <laughs> 역시 패자의 검인가.
카마인,
기다렸던 때가 이제야 왔군.
카마인, 니놈 대체 뭐하는 짓이냐?
<laughs> 과연 마수군단장. 하, 힘이 넘쳐 흐르는군. <laughs> 그렇게 경계하지 않아도 돼. 우린 서로 원하는 걸 얻었잖아. 마음껏 승리를 즐겨두라고. 지금은 말이야.
저 악마, 뭘 꾸미고 있는 거지? 어쨌든 이걸로 긴 싸움이 끝났군. 결국 다시 돌아왔구나.
폐하! 무사하십니까? 슈헤리트는 어디에?
슈헤리트는 죽었다.
그렇다면 폐하, 어서 왕좌에 올라 승리의 선포를!
지금 내가 있어야 할 곳은 저곳이 아니야. 그래, 감상에 젖을 때가 아니야. 루테란의 후예들이여! 싸움은 끝났다. 하지만 주위를 둘러보라. 수많은 이들이 쓰러졌다. 영광의 벽이 붉게 물들었다. 그들은 무엇을 위해 싸웠는가? 사랑하는 가족, 우리의 아이들이 살아갈 내일을 위해 싸웠다. 당당히 고개를 들어라! 이곳은 기사의 나라 루테란이고 그대들이 곧 루테란이다. 다시 한번 우리의 역사를 쌓아 올리자. 우리의 신념은 꺾이지 않을 것이다. 자랑스러운 선조들의 긍지를 이어받아 루테란은 다시 영광스러운 기사의 나라로 일어설 것이다! 보아라, 그대들이 만든 빛을, 새로운 여명을.